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걸어다니면 생기는 일 이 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그러고 보니까 내가 옆집에 너무 소홀했어. 이웃사촌인데. 어, 맞잖아. 어, 한번 인사라도.
Yeah, great, great, really good.
어, 누나들.
I mean, it's hell at work, you know, busy, busy.
아니, 앉아있어.
Trust
에헤이, 그 연장자가 말이야. 앉아있어, 앉아있어. 왜 그래? 나 이럴라고 찾아. 나, 나, 나 이거 기분 나빠요. 어? 우리 이웃사촌끼리 그러지 말자고. 밑에 집까지? 아, 그럼 또 여기 또 내가 또 다이빙 또 여기 잘하지. 다이빙 여기 다이빙 되네. <laughs> 아이고, 삼천 원 감사합니다. 어, 다이빙 되네. 내가 또 여러분들 파쿠르 또 여기 장인이거든요. 이렇게 지붕을 넘어, 넘어다니면서 파쿠르 하는 이런 프랭클린의 모습. 어? 어떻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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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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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못 본 척 해주세요. 못 본 척 해주세요. 예, 예, 예. 방금 건 좀 실수입니다. 어, 돌뿌리에 걸려 넘어졌어요. 고양아. 고양아, 안녕. 이 고양이 새끼가, 에? 아우, 귀여워. 어우, 귀여워. 난 이런 고양이들 보면은 너무 귀여워서 막 깨물어 죽이고 싶긴 한데, 너는, 너는 게임이 살렸다. 어? 새끼들, 사람 죽이면 가만히 있다가도 동물 죽이면 거의 뭐, 어, 빙의 돼가지고, 어, 지랄하던 애들 때문에 또 내가 봐준 거야. 조용히 저기 숲으로 들어가. 음, 조용히 숲으로 들어가. 이 고양이보다 못한 시민. <laughs> 에? 이 고양이보다 못한 시민. 이런 건 아무 말도 안 하잖아. 뭔가 이런데 올라가 본 적 없잖아. 올라가 보자. 어? 씨발, 뺑 뜯길 것 같다. <laughs> 저 새끼한테 가면은. 아, 저 돈 없어요. 저, 저, 저 돈 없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새끼야! 돈, 돈 없다고, 돈 없다고. 아이고, 또 아침부터 술을 또 얼마나 드셨어, 이거. 아버님! 지금 이제 세 시요, 세 시. 정신이 좀 드세요? 안 드시나 보다. 아유.
<laughs> Your mama is a slut.
뭘 쪼개, 이 씹새끼야! 이 새끼가 미쳤나.
Oh,
뭔데, 이 새끼 왜 쪼개? 어? 내가 우스워? 내가 우스워, 이 새끼야? 내가? 뒤질라고, 뒤질라고, 이 새끼가. 왜 쪼개는데? 어? 일로와. 쪼갠 벌이야. <laughs> 어, 쪼갠 벌이야, 일로와.
들어가 들어가. 구석구석 닦아. 구석구석 임마. 어, 먼지 하나 없이 싹 닦아. 그래. 왜 쪼개가지고 그거 씨. 네 몸이 두 개로 쪼개지는 거야. 어? 어, 아저씨 잔돈 얼마 있어요? 통장 잔고 얼마예요? 예? 뭐야? 삼십만 원? 그거 에이 아저씨 그지네. 아저씨 왜 그거밖에 없어요? 아저씨 백수예요? 아저씨, 아저씨, <laughs> 아저씨 백수, 백수시죠? 제가 돈 드릴까요? 저 돈 많은데. 예? 아저씨, 아저씨 서봐요. 제가 저 그 돈, 돈 좀 드릴게요. 아, 아저씨 자존심만 세가지고 그 아저씨 수염료 깎고 다니시지. 그러니까 그 취직이 안 되지. 엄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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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직도 안 되는데 씨발 뺑소니까지 당하네.
Man, are you high?
<laughs>
I'd have given it to you if you asked nice.
아니, 아유 잘못 건들 잘못 걸렸다. 좆됐다.
No, please, my boss will kill me.
아이고 그 때리시면 어떡해요. 아, 그 합의금까지 물어주게 생겼네. 아이고 참. 아저씨 그만해요 아저씨. 아, 저렇게까지 좀 하는데. 아 참, 아저씨, 아저씨 그만하라고요. <laughs> 야, 취직도 안 되고 뺑소니까지 당한데 바로 범죄자가 되네. 씨발 이게 인생이냐? 어? 이게 인생이야? 인생 너무 불공평하네.
You're real banged up. I shot the fucking driver right in the
어? 아저씨 얼마 있어요? 아저씨, 아저씨 얼마 있어요?
Yeah, man. What was I gonna do? This pendejo was a danger to society, plus he fucked up my hermana's ride.
아, 아. 좀 거만한 거 보니까 좀 돈 좀 있나 본데? 응.
Yo, I gotta hang up, man.
돈 좀 있나 보네. 어, 아줌마! 저기 뒤에 지갑, 아, 지, 아, 지갑이
Oh, yikes! Oh.
Hey, putz is what you are, a putz.
아니라 저기. 아니, 잠깐 쳤어요. 왜요, 씹새끼야!
I know how to defend myself.
뭔데, 이 새끼! 아니, 잠깐 친 건데 지랄이야!
My bad.
어, 어, 너 아줌마!
A schmuck is what you are, a schmuck.
아, 아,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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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니, 이 아저씨 이거 너무 심하네. 아, 왜 그래요, 아저씨? 아, 아이, 씹새끼가 이거.
I study Krav Maga.
Lame ass bitch.
아, 내가 이 탈모인 새끼들은 내가 안 공격하려고 그랬는데 이런 씹새끼가 이거, 씨. 나가, 이 새끼야, 나가.
Oh, you still got scraps, huh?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음. 별의별 이상한 새끼들 다 만나네, 이거, 씨.
어? 아저씨 일 끝났어요? 어? 점심시간인가 보네. 아저씨! 저 노가다 배울 건데 저기 저, 저 좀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존나 표정 봐라 이 새끼. 표정 왜 이래? 너 같은 애송이는 안 된다는 바로 그 표정. 어? 가겠습니다. 죄송해요. 표정 너무 뜨겁네 이 새끼. 자, 여자 저거 오거든요. 어떤 눈으로 바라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자 여자 지나가면, 자, 지금 여, 옆에 여자 지나가고 있거든요. 과연? <laughs> 어, 이 새끼 고단 쓴 거 같은데? 야, 이 새끼 내 뒤로 지나가니까 나 보는 척 하면서 뒤에 여자 보네. 에라이 양아치 같은 새끼야. <laughs> 할머니 제가 지켜드렸습니다. 예? 할머니 제가 지켜드렸어요.
Would you open your damn eyes?
야, 무슨 좀비냐 이 새끼는? 아니 병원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얼굴이 너무 어둡잖아. 봐봐 이거.
Americans don't know how to walk.
아야 그래, 좀 웃게 해드리자.
Oh, okay.
일로 일로 와보세요. 아, 동심이 없어서 그래. 요즘 삶에 의욕이 없어서 그러시네. 저기 스폰지밥 봐보세요. 어때요? 재밌, 재밌죠? 옛날에 보던 거. 보세요 보세요. 자세히 봐봐요. 예예, 자세히 봐봐요 자세히. 어? 동심을 좀 찾아드려야 돼 이런 분들은. 음. <laughs> 보셨나 다들? 어, 됐다 됐다. 착하게 사세요. 어. 아니 얼굴이 너무 죽상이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 음, 내가 뭔가 술을 안 썼으면 바로 저기 그 자살할 얼굴이었다니까? 음. 걔가 참 귀여워요. 예? 무슨 종이에요? 누님 무슨 종이? <laughs> 어, 아, 얼굴이 <laughs> 아, 아, <laughs> 밤을 새셨나? 아니, 다크서클이 이거 심각한데? 야, 이거 뭐 씨. 어, 어, 아, 저 괜히 말 걸었다가 칼이, 칼이 찔릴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이런 새끼들은 저기 의자나 뜨고 왜 여기서 앉아있고 지랄이야? 어, 옆에 쓰레기통 있는데. 어? 근본이 쓰레기여서 그런가? 뭐야 이 새끼. 음.
Keep a cold beer for me. Street Promenade.
가자.
I don't know. I- I'm broke.
Fucking maricon.
<clears throat>
You motherfucker!
Motherfucker를 왜 이렇게 크게 얘기하는 거야 저 새끼? 어? 아니 씨, 인성 터진 새끼들 많아 여기. 어 어?
Hey.
야, 씨부레. 저 허벅지에 쪼이면 그냥 바로 질식사다? 어? 바로 질식사야? 야, 이거 턱걸이, 어이, 풀업 뒤진다. 저 배 한번 때려봐, 때려봐도 돼요? 얼마나 단단한가? 저 한 번만 때려볼게요, 배. 아, 아이, 아이, 씨부레 얼굴에 때려버렸네. 아, 미안합니다. 아니, 배를 때린다는 게 참, 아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이고, 참. 내가 모르고 저기 얼굴을 때려버렸어. 무의식, 무의식적으로 너무 족같이 생겼었나봐.
Yo!
야, 이 누나들 거의 뭐. <laughs> 아니, 이건 별로 안 무거워 보이는데? 이거 몇 킬로입니까?
Hey!
이거 몇 킬로야? 안 나와 있나? 저거 봉 하나에 십 킬로지. 저거, 저거, 저 원 큰 거 하나에. 그럼 사십에 봉 십, 오십 킬로?
Hi!
야, 씨. 오십 킬로도 이거 들 수 있나?
See you at the gym.
쉬, 쉬운 게 아니긴 한데. 야, 씨. <laughs> 야, 이 새끼야. 넌 뭐야? 왜 이렇게 말랐어, 이 새끼? 어? 아니, 그렇게 뛰어다닐 거면 씨발 내가 걸어다니는 거랑 똑같은데? 에라, 이 씨부레.
Who you think you fighting, fool?
<laughs> 이럴 거면 그냥 저기 그, 어? 어. 아, 너무 비실거리니까 저 누나들하고 차이 너무 심하잖아. 아이고, 여기서 어, 대가리 제대로 쓰는 새끼는 한 명도 없네. 어, 햇빛 가리개를 씨부레 자기 몸쪽으로 해야지. 비용신 같은 새끼들. 어? 세 명이나 있는데 빡대가리들만 모였네. 어, 그러니까 이 새끼 눈이 부시지. 병신들아. <laughs> 어? 제가 그래도 저기 선텐 하나는 또 기가 막히게 해드립니다. 저기 선텐 하나는. 어, 제가 선텐 하나 좀 해드릴게요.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또.
그렇지. 야, 알아서 뒤쪽으로 저기 누웠네. 이게 선텐이지. 이게 선텐이야. 어. 감사합니다. 가자. 음. 나도 이런 모래사장에서 좀 누워보고 싶다. 야호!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Hey. Ah.
죄송합니다. 찾기를 좀 잘못했. 어? 내 목표는 엉덩이. 코박죽 한다. 코박죽 한다. 바로 코박죽 들어간다. 코박죽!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누나. 저, 죄송해요. 하지만 실수인 척 하면서 한 번 더. 코박죽!
Come on, move.
<laughs> 죄송합니다. 음, 아메리칸 마인드잖아. 실수 한번 할 수 있는 거지 뭐. 안 보이지. 안 보이지. <laughs> 이게 서서 뒤졌나? 마네킹이야? 야! 뭐가 보이니? 껌껌하지? 그게 내 미리어 이 새끼야.
You're a joke.
어, 어, 씨발. 죄송합니다.
You fat shit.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예, 안 그럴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장난 한번 쳐봤어요. 죄송합니다.
Oh, excuse me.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자기야, 나 잡아봐라.
What?
자기야.
You're a joke.
아, 벌써 포기하면 어떡해, 자기야. 어? 이번엔 내가 해도 될까, 자기야? 그래, 우리 자기. 자기야, 도망가. 자기 잡는다. 잡았다, 우리 자기. <laughs> 여기 뭐 도망 못 갔어, 자기야. 피했어야지. 어? 운동신경 너무 없다. 응.
Hey there.
어, 안녕하세요. 저도 사진 좀 찍으러 왔습니다. 예, 예, 예. 저도 좀 사진 찍을게요. 죄송합니다.
Someone's on the rag.
Are you fucking kidding me with this shit?
사진을.
That's it. Let's do this then.
아,
Pussy.
아, 또 왜 그러세요? 사진 찍는데, 씹새끼야.
Yeah? Bring it.
아, 잠깐. 아, 너. <laughs> 아, 왜 지랄이야? 내가 사진 찍고 있는데. 아, 시비 야무지게 거시네 이거. 아, 왜, 아, 아니 왜 그러시지 이분들?
Better now, asshole?
안되겠다.
Pathetic. Jesus!
우리 모히칸 형님한테 좀 뭐, 아, 아!
I'm gonna kill you!
성격 존나 더럽네 이 씹새끼들. 그냥 씨부레 참고 살라니까 이씨. 어? 아니 참고 살라니까 이거 시비 너무 거네 미친 새끼들. 아, 내가 성격 나올, 나, 나올라 그러네 씨.
Excuse me. Hey, sorry about that.
어? 아저씨, 저 목에 있는 선풍기는 언제 써요? 그 목걸이 맞죠? 목살에 파여가지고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 안 쓸 거면 저 좀 주세요.
I don't care. No!
어, 어 싫다 그러네. 어? 야, 확실한 사람이야. 바로 노거리네. 이 새끼는 여자야 남자야 뭐야?
Later tonight, honey. I've got a cute little teddy and a can of whipped cream.
둘이 뭐 경주하냐? 어? 어, 경보대회 하는 것은 경보대회?
Yeah, what's crack?
어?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Why don't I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자! 남자가 지금 앞서고 있는 가운데, 자, 지금 경보대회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여기까지 먼저 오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아, 아쉽게 졌어요.
Oh, you want to get up?
죽었으면 맞아, 그, 졌으면 맞아야죠, 졌으면. 예. 졌으면 맞아야죠.
Oh, shit!
음.
Hey, you!
아, 에, 손님, 손님 어떤 거 보고 오셨나요, 손님? 서핑보드 몇, <laughs> 서핑보드 하시기 전에 집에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둘 다 뒤질 것 같은데? 예? 예, 아, 처음이신 것 같죠? 예, 예, 아유, 그, 그, 저기, 뭘로 빌려드릴까요? 예, 예, 아, 아 그렇게 물어, <laughs> 저기, 쳐다보지 마시고, 하나 골라보세요. 어, 오 달러밖에 안 합니다, 한 시간에. 예? 한 시간, 지폐 몰라요? 돈, 달러! 예? 처음 오셨나? 어디 사람이에요? 예? <laughs> 말이 안 통, 말이 안 통하시는 분들이네. 어, 어, 저기 그, 대충 저기 보내드려야 되나?
Screw you!
Cocksucker.
아, 아,
This is so bad! Jesus Christ!
아니 오늘 이 새끼 손님들이 다,
Holy shit!
Up. Christmas. You are inviting the soul.
아니 손님들이 왜 그래? 아이 씨부레.
Move!
I ain't afraid of you.
와, 장사도 방해하네 미친 새끼들.
Hey, going to the gym later?
어씨. 어? 아, 아까 그 선풍기 아저씨잖아. 아, 여기로 오셨네요? 제가 또 안경집 하고 있거든요. 뭐, 뭐 사실래요? 예?
So what?
선풍기, 선풍기 주시면 제가 공짜 드릴게요. 선풍기. 아저씨, 선풍기. 어, 선풍기 아저씨.
Man, you a genetic experiment gone wrong, dog. Good God.
끝까지 저건 지키겠다.
What now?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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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다음에 오면 뒤졌다, 진짜. 어?
Sunday morning is my pole position time.
테니스장.
Don't even go there.
아이고, 그새, 그새 염색을 하셨네. <laughs> 내가 못 알아볼 줄 알았지. 어? 이 새끼야, 옷 바꾸고 염색하면 내가 못 알아볼 줄 알았냐? 오늘 뒤졌다. 어. 내가 그렇게 저기 달라 그랬는데 선풍기 새끼야 바꿨으면 좀
Holy shit, that office has no R-rated area.
Don't even go there.
나한테 얘기 좀 해주지. 어. 씨벌.
You still hard, huh?
That's just wrong.
내가 몇 두 번 봐줬으면 이 새끼야, 어? 내 눈에 띄질 말아야지, 띄지를.
Oh my God!
새끼가 말이야, 이씨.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저런 거 못 봐줘요. 음. 저런 거 못 봐줍니다. 어?
Hello?
<laughs> 쌍둥이였나 아까 그거는?
Oh, hi.
어?
Hiring. Not even a shopping mall.
Yeah, what's cracking?
야, 아까 너네 형이 있던데.
I hear you.
That's nice.
맞아. 이, 이 복장에 이 선풍기. 너 때문에 다른 새끼 잡았잖아, 이 씨 새끼야. 어?
Hey, get up!
어?
Mercy.
어, 씨발. 이 돼지 새끼 중에 운이 좋아. 넌 진짜 나중에 뒤졌다. 한 번만 더 보자.
We're done here.
난 꼭 저걸 타. 아, 씨발, 안 되는구나. 너무 멀구나. <laughs> 아, 저 새끼들 저기 출항하기 좀 보내면 좀 배 아플 것 같은데. 어때? 어? 저 선풍기 아저씨 아니야? 실루엣이 좀 선풍기 아저씨 같았는데. 잠깐만. 에이, 설마 요트 타고 짤라 그랬단 말이야? 아, 좀 찜찜한데 저 새끼 저 잠수하고 있는 거 아니야?
I can't wait.
내가 언젠가 꼭 찾고 말 거야.